아, 아. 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지금 현재 서술형 자신 있어요 한번 진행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서술형 다섯 부분부터 저희들 문제 풀어보는데, 자, 다음 B그래프는 가와 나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가 더 길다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가는 첫 번째 이 문장 그대로 가는 현재 나의 길이보다 이 센티미터가 더 길다 그랬으니까 나 더하기 이 센티미터 이라고 간단하게 표현할게요. 그 다음에 나는 다의 길이보다 사 센티미터가 더 길다 그랬으니까 자, 나는 다 더하기 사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가하고 나, 그 다음에 다를 하나의 문자로 내가 나타내게 되면, 자, 나는 다 더하기 사고요. 자, 가는 나 더하기 이예요. 자, 그러면 거꾸로 가는 여기에다가 나 더하기 이고 나는 그냥 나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거꾸로 다 같은 경우는 다에서 사가 빠진 수하고 같으니까 얘는 나 빼기 사로 표현을 하면 지금 현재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다. 자, 얘를 나 더하기 이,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다는 나 빼기 사니까요. 이게 합쳐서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나는 똑같이 세 개가 들어갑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